유하! <laughs> 자, 오늘부터 수업을 진행을 하는데 그 이번 주까지는 진짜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는 다음 주에 그 다음 주에 더 심할 수도 있어요. 더 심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이번 주는 조금 경각심을 가지는 차원에서 어, 많은 이제 부모님들과 학생들이 걱정을 하는 부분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온라인 수업으로 대체한다라는 점. 단지 공부를 안 하는 게 아니라 공부를 하는 장소만 학원에서 집으로 바뀌었다. 알겠니? 집으로 바뀌었으니까 집에서 정해진 시간에 그냥 핸드폰을 켜시고 또는 데스크탑 위에서 공부를 똑같은 방식으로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리고 선생님이 수업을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를 확인을, 확인을 해야 되니까 <clears throat> 내가 중간중간에 너희들의 이름을 언급을 할 거야. 언급을 하면은 그 사람이 이름이 언급된 시간을 댓글에다 남겨주세요. 알겠어요? 만약에 십 분 오십팔 초 지점에 내가 승현아! 라고 부르면 승현이는 그, 그, 그 시간을 딱 보고 댓글에다 남겨주면 되는 거야. 이해되니? 이거 방금 부른 건 아니야. 이따가 할 거야. 오케이. 어쨌든 공부는 멈추시면 안 됩니다. 이 바이러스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 시간이 지나면 잡히게 돼 있어. 사람이 바이러스보다 더 위에 있다고 생각하면 돼. 그렇게 될 거야. <laughs> 그렇게 돼야 돼. 알겠지? 그래서 공부 꾸준히 하시고 음. 흔들리지 마시고 자기 할 길, 자기 할 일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할게요. 오늘은 함수의 그래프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야. 음. 자, 이게 진짜, 이게 진짜 오늘 배우는 부분이 수투 전범위에 대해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라 생각하면 돼. 됐어요? 오케이. 집중해야겠지? 자, 가자. 오늘은 뭘 배운다고요? 극대. 이게 뭐지? 몰라. 극소. 너는 또 누구야? 그 다음에 증가, 감소. 이 친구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야. 간단하게 개념 설명을 좀 하고 시작할 건데 무엇을 하는 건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 뭐냐면 삼 차 함수나 사 차 함수 이런 고차 함수들을 그릴 때 만약에 사 차 함수를 그린다라면은 뭐 이런 식으로 그릴 수가 있겠지. 이 모양이 이렇게 생겼다라는 거. 그러니까 내려가다가 올라가다가 내려가다가 올라가다가 하는 것을 식을 통해서 우리가 이거를 확인할 수 있어야 돼. 봐봐. 보시면 특별한 점들이 있죠? 뭐 이러한 점들은 되게 특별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골이라 그러고 마루라 그래요. 여기를 보고. 음. 골과 마루들이 생기는데 이 부분의 수학적인 특징은 어떤 부분이 어떤 특징이 생기고 얘들의 이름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되고요. 두 번째는 이 친구가 여기서는요 이렇게 내려가고 있어요. 감소하고 있고 여기에서는 이렇게 증가하고 있고 여기에서는 감소하고 있고 여기는 이렇게 증가하고 있죠. 그렇게 어떤 함수의 구간에 따라서 증가하는 구간이 있고 감소하는 구간이 있죠. 이 구간들을 찾아내셔야 됩니다.
보시다시피 이 노란색 점이 바로 그 경계선이 된다는 사실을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이 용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뾰로롱 뿅뿅. 혼자서 못하는 짓거리, 징하게 심심하고 재미없어, 보고 싶어. 이. 자, 보자. 이 용어를 뭐라고 그러냐면요, 극한의 소값이라 그래서 극소값이라 그래. 극소라 그래. 극소. 이 지점을 극소라 그러고 이 지점에 해당하는 y의 값을 극소값이라 그래. 됐니? 그럼 여기는 뭐겠니? 이 지점을 우리가 극대라고 부르고 이 지점의 함수값 y의 값을 우리는 뭐라 그러냐면 극대값이라 그래. 어, 그럼 선생님 여기는 뭐예요? 여기는 <clears throat> 극소라고 부릅니다. 극소가 두 개가 있네요. 이때 y값은 극소값이라 그러고요. 극대값하고 극소값의 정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버리면 그 정의는 다음과 같이 된답니다. 이 극소값 지점 좌우에 있는 값보다, 자, 이 지점 좌우에 있는 값보다 이 값이 더 작거나 같으면 극소값이라 그래요. 이 지점 뭐라 그래요? 이 지점 좌우에 있는 값보다 이 값이 더 크거나 같으면 극대값이라 그래요. 알겠습니까? 극대값과 극소값의 정의는 그렇게 생각하면 돼. 그래프로 봤을 때에는 그냥 볼록하게 튀어나온 부분, 위로 볼록한 부분의 정점 부분, 꼭지점이 극대, 아래쪽에 있는 부분이 극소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심지어는 말입니다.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다고 해보세요. 뾰족뾰족하게 생겼어도 이 부분을 극소라고 부릅니다. 이 부분을 극대라고 부른다. 이 부분만 기억을 했으면 좋겠다. 알겠습니까? 오케이. 두 번째, 이런 지점, 이 그래프가 점점 점점 내려가고 있죠? 내려가고 있죠? 이런 부분을 감소하는 구간이라고 하는 거야. 이 부분 감소하는 구간. 그러면 여기 주황색으로 표시된 이 부분은 뭐 하는 구간이야 지금? 증가하는 구간이겠지. 이해하셨어요? 오케이. 그러면 증가하는 구간, 감소하는 구간 또는 증가하고 있는지 감소하고 있는지를 판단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음. 감소하는 지점에서는 보시면은요, 그래프의 기울기가 뭐 하고 있습니까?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예요. 그러겠지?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그래서 이런 결론을 얻을 수가 있지. 첫 번째, 얘를 미분했더니 이 결과값이 음수가 나왔어. 오케이? 어떤 특정한 지점 A라는 지점에서 미분을 해서 결과를 봤더니 감소, 아니 음수야. 음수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x가 A인 지점에서 이 친구는 감소 중이다. 감소 상태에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야. 됐니? 반대의 케이스는 어떻게 되겠니? 얘를 미분을 했는데 이 친구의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야. 뭐라 그러냐면 이거는 x는 큰 A에서 증가하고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야. 이해됐어요? 오케이. 자, 근데 주의해야 될 게 조금 있는데요. 이 지점을 내가 음, 숫자 일로 잡아볼게. 이 지점을 숫자 이로 잡아볼게. 그때 <clears throat> 이 친구는 알아야 되는데, 음, 일과 이 사이에서는 증가하고 있죠. 맞아요? 일과 이 사이에서는 증가하고 있어. 그치? 그걸 보고 증가하는 구간이라고 표현하는데, 이상 이 문제에서 증가하는 구간은 다음과 같이 쓰면 돼요. x의 범위가 얼마부터 얼마까지? 일부터 이까지에서는 x가 일인 지점부터 이인 지점까지는 증가하고 있습니다라고 해서 증가 구간은 다음과 같이 됩니다 라고 쓰거나 써야 되는데, 어, 주의해야 될 게 구간을 표현할 때에는 양 끝에 경계선을 표현하셔야 돼요. 구간을 표현할 때는. 이거는 조금 더 깊이 들어가면 매우 좀 복잡해진 케이스가 있으니까 그냥 받아들이게, 가-, 증가하는 구간은 어떻게 한다고요? 양쪽 끝에 경계선까지 포함해서 쓰는 거예요. 일부터 이까지 포함해서 쓰는 거야. 그것만 기억하고. 자, 그럼 증가하는 구간이 여기도 하나 더 잡을까? 삼이라 잡을까? 삼 이상도 증가하고 있죠? 이 상태에서 하나를 더 추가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삼보다 크거나 같은 구간도 증가하고 있다. 오케이. 감소하는 구간은 어떻게 쓰느냐? 말 그대로 똑같이 쓰면 됩니다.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일까지. 그러니까 x가 일보다 뭐한 구간? 작은 구간. 근데 구간에다가는 반드시 뭐를 붙이라고요? 등호까지 붙여주라고요. 됐죠? 감소하는 구간 여기도 있네요. 이부터 얼마까지? 삼까지. 근데 우리가 이것을 갖다가 구간을 표현하는 기호를 배웠었죠? 그 기호를 이용해서 표현하면 일 이상, 이 이하, 그리고 삼 이상으로 표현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 상태에서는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일까지, 여긴 닫힌 구간으로, 그리고 <clears throat> 이부터 얼마까지? 삼까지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증가하는 구간, 감소하는 구간까지 체크하시고, 선생님이 오늘 연-, 이건 온라인 수업이니까 판사하는 시간을 따로 드리진 않을 거예요. 판사한 것을 노트에 옮겨 적을 때에는 영상을 멈추시고 적은 다음에 그 다음에 영상을 이어서 보셔야 됩니다. 승현아, 알았지? 오케이? 네, 뭔지 알지? 뭔지 알지? 자, 지울게요. <clears throat> 이름이 빨리 나오는 게 좋을 거야. 자, 아. 자, 두 번째는 말입니다. 한 가지의 그래프를 더 보여드릴 텐데, 만약에 그래프가 그냥 x의 세제곱 같은 게 이렇게 생겼는데요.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있다고 합시다. 자, 그러면 말입니다. 이 친구는 여기에서 미분계수가 영이에요. 영. 이 점에서 미분계수가 영이야. 미분계수가 영이지만 이, 이, 이 값 같은 경우에는 모든 실수 전범위에서 뭐가 됩니까? 증가하고 있다라 그래.
미분계수가 영이지만 여기도 증가하고 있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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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점들 전부 다 증가하고 있어. 왜 증가하고 있냐면 증가하고 있는 것을 정의 내리는 방법은요, 그 점의 오른쪽에 있는 값이 그 점의 함수값보다 더 크고 그 점의 왼쪽에 있는 값이 그 점의 함수값보다 더 작으면, 그러니까 나를 기준으로 여기는 더 크고 여기는 더 작으면 증가하고 있는 거니까 이 점에서도 뭐 하고 있는 거야? 증가하고 있는 거야. 이해되니? 얘가 증가하고 있다라고 하니까, 네, 오셨어요. 네. <laughs> 네, 승관쌤 오셨어요. 자, 증가하고 있으니까 이런 명제를 만들어낼 수 있어. 뭐냐면 내가 어떤 <clears throat> 만약에 x가 a인 지점에서 얘가 증가 상태야. 그러면 이것에서 접선의 기울기는 영보다 클 뿐 아니라 같아질 수도 있다라는 거야. 오케이? 이 둘의 관계는 필요 충분 조건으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 단지 우리는 그냥 뭘로 판단하는 거야? 만약에 미분을 했는데 이 친구의 기, 접선의 기울기가 음수이다. 아, 그러면 여기서 감소하고 있구나라고 판단하는 거고, 만약에 어, 이 저 x는 equal a에서 이 친구가 증가 상태에 있어. 그러면 아, 얘는 f prime a가 영보다 크거나 같구나라고 이렇게 판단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그 이유는 다음에 설명해 드릴게요. 알겠죠? 이야기가 길어지니까 그래. 알겠습니까 이거? <clears throat> 그럼 x는 equal a에서 감소하고 있는 상태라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지. f prime a가 영보다 뭐 하면 돼요? 작거나 같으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얘들을 이렇게 받아들이셔야 돼요. 알겠습니까? 그리고 또 하나, 음. 보시면 극대값이나 극소값이나 이것이 다항함수라면은요, 그 공통적인 특징이 있는데 바로 뭐가 됩니까? 도함수의 값이 영이 돼요. 미분했을 때의 값이 영이 되는 값들이 극대나 극소가 될 수 있어. 미분했을 때 영이 되는 값이 극대 극소입니까? 백 퍼센트 그런 건 아닙니다만 우리는 그 점 주의를 통해서 관찰해 볼 수 있습니다. 오케이? 이해됐어요? 참고로 이런 점은 극대점도 아니고 극소값도 아닙니다. 오케이? 왜냐하면 극대극소는 어떻게 이야기했습니까? 그 점, 극대가 되려면 그 점 양 옆에 있는 것보다 더 커야 되거든요. 극소가 되려면 그 점 양 옆에 있는 점보다 더 작아야 되는데 얘는 그렇지 않죠. 이해됐습니까? 극대극소라고 하는 것은 그래프로 판단할 수 있으면 그래프로 바로 판단하는데 어떻게 판단하냐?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그 점, 증가하다가 감소하는 그 점이 극대 또는 극소가 되는 거야. 대충 알겠니? 오케이. 이 정도까지만 개념 설명하고 일단 넘어가도록 할 테니까 잘 먼저 정리해 주세요. 오케이. <clears throat> 지울게요. 음.
자, 다음 바로 한번 개념이 끝났으니까요. 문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문제 일 번, 페이지는 백육십육 페이지입니다. 백육십육 페이지. 자, 보시죠. 간단해요. 자, 일 번 에프엑스가 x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삼 엑스에 마이너스 사라고 나와 있습니다. 삼 차 함수가 나와 있고요. 이 친구가 x는 이퀄 이에서 증가 상태입니까? 감소 상태입니까? 를 조사하시오라고 했으니까 저거 밝혀내란 말이야. 오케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삼 차 함수의 개형에 대해서 먼저 간단하게 이해를 하고 넘어가 볼게. 삼 차 함수는 이렇게 생겼어. 위로 올라가다가 아래로 내려가다가 다시 위로 올라가는 케이스처럼 생겼습니다. 됐습니까? 그러면 x가 이인 지점이 어디에 있는지를 모르잖아요. 관계없습니다. 어디에 있는지 모르는데 만약에 이 지점에 존재한다라면은 감소 상태에 있을 것이고, 만약에 x는 이퀄 이가 여기에 있다라면 증가 상태에 있을 거야. 만약에 여기에 있는 끝점에 딱 걸려 있어요. 극대값 또는 극소값에 걸려 있다라면 이 상태에서는 그 증가 상태도 아니고 감소 상태도 아닌 거야. 알겠니? 그냥 극대인 거죠, 저기는. 음. 어떻게 판단하면 되냐면 이것을 미분한 식에다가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삼 미분한 식을 먼저 만들어 주시고 이 미분한 식이 영이 되는 곳을 찾아. 그냥 무조건 찾아. 됐니? 찾아봐. 얘가 영이 되려면 삼으로 묶어서 볼게. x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니까 x가 플러스 마이너스 일인 지점에서 영이 되는 거 맞아요? 그럼 이 플러스 마이너스 일인 지점에서 영이 된다는 말은 접선의 기울기가 영인 점은 여기하고 여기를 말하는 거야. 알겠니? 오케이. 거기가 x좌표가 얼마하고 얼마라는 뜻이야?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얼마라는 뜻이야? 그러면 일이라는 뜻이야. 됐어요? 그러면 x는 이라는 점 어디에 있는 거야? 여기에 있는 거겠지. 맞니? 그럼 접선의 기울기 양수겠니 음수겠니? 양수겠네. 증가하고 있다는 뜻이야. 이해됐어요? 이렇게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아니면 그냥 식에다 대입하셔도 돼요. 아니 선생님, 어, x에다가 이를 대입했더니 기울기가 어떻게 나왔냐면은 십이 빼기 삼이 되어서 기울기가 구가 나왔어요. 그래서 기울기가 구니까 기울기가 양수잖아요. 그럼 얘는 증가 상태에 있는 거 맞죠? 네, 맞습니다. 그렇게 보는 게 가장 간단한 방법이 되겠죠. 하지만 삼 차 함수의 그래프를 이해하는 것이 이 단원의 목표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삼 차 함수 그리면서 가는 습관을 들이도록 합시다. 아시겠죠? 오케이. <clears throat> 두 번째 문제도 가볼게요.
두 번째 문제는 증가하는 구간과 감소하는 구간을 찾으라는 문제. 자, 지엑스를 여전히 삼 차 함수로 줬습니다. x의 몇 제곱? 세제곱에다가 플러스 삼 엑스의 제곱. Thank you! 항을 두 개밖에 안 줬으니까 미분하기 겁나게 편하겠다. 오케이. 이 상태에 이 그래프를 보고 증가하고 있는 구간과 감소하고 있는 구간을 찾으시오 라는 거야. 삼 차 함수 그래프 적당히 그려보자. 삼 차 함수의 그래프는 다음과 같이 그린다고요. 급하게 증가하다가 완만하게 감소하고 다시 급하게 증가하게 돼요. 우리는 이 삼 차 함수의 그래프에 이러한 경계선, 증가와 감소가 바뀌는 이 경계선을 찾아야 할 텐데, 경계선을 찾는 방법은 접선의 기울기가 영인 점을 찾는 거야. 요놈의 자식이 영인 지점을 찾는 거예요. 미분할 수 있죠? 얘 미분하면 삼 뾰로롱 튀어나가고 이만 남고, 이가 뾰로롱 튀어나가고 일만 남으니까 요 친구가 될 거고, 이거는 갖다가 해를 구해보니까 몇하고 몇이 나왔습니까? 영하고 마이너스 이가 나왔네. 그치? x가 영인 지점에서 미분계수가 영, x가 마이너스 이인 지점에서 미분계수가 영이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이이고 여기가 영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이해했어요? 그러면 증가하는 구간을 한번 표현해 봅시다. 증가하는 구간 여기, 여기네요. 자, 구간을 표현할 때에는 등호를 넣는다 그랬습니다. 이 친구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x가 얼마부터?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이까지 포함시켜서 구간에 넣는 거야. 자, 하나가 더 있죠? 누구부터? 영부터 무한대까지. 증가하는 구간은 증가인, 증가 상태에 있는 점들의 모임이 아니라 그냥 정의 자체가 다르니까 이 부분의 경계선을 포함시켜라. 알겠어요? 자, 두 번째, 감소하는 구간도 한번 찾아보자. 감소하는 구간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입니까? 마이너스 이부터 영까지가 감소하죠. 이 구간도 포함을 시켜야 됩니다. 마이너스 이부터 영까지 포함을 시키면 감소하는 구간으로 나오겠다라는 거야. 알겠니? 자, 증가하는 구간이나 감소하는 구간은 어, 정의가 좀 오락가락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지금 개정 과정에서 저렇게 확실히 바뀌었으니까 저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어요? 오케이, 넘어가겠습니다. 정리하세요. 민주야, 정리하고 있지? 음. <laughs> 이제 누구 남았지? 응? 안모 씨의 따님이 남으셨네요. 어, 언제 언급이 될란가? 자, 보자. 계속해서 해볼게요. 일 다시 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 음.
에프엑스가 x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삼 에이엑스의 제곱에 플러스 육 에이 마이너스 삼 엑스에 플러스 얼마? 오인데 감소하는 구간이 일부터 얼마까지이다? 삼까지이다. 에프에이 값을 구하시오. 알겠습니다. 한번 구해보죠. <clears throat> 아주, 아주 간단하게만이라도 그래프를 그리고 시작합니다. 몇 차 함수입니까? 삼 차 함수입니다. 삼 차 함수 그래프는 급하게 증가하다가 완만하게 감소하고 다시 급하게 증가하는 형태를 띱니다. 그렇다면 감소하는 구간은 여기서부터 어디까지겠어요? 여기까지겠네요. 그 감소하는 구간이 일부터 삼까지라고 했으므로 오케이. <clears throat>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냐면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되는 지점이 x는 일인 지점과 x는 삼인 지점이라는 사실을 알아낼 수 있어. 무슨 뜻이냐면 이 친구를 뭐 했을 때? 미분했을 때 영이 되는 그것의 x의 값이 일과 삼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라는 거야. 저 친구를 미분해서 대입을, 아, 진행을 해보자 이거죠. 미분하면은 삼 엑스의 제곱에 마이너스 육 에이엑스에 플러스 육 에이에 빼기 삼이 되는 것인데 이것의 두 근이 일하고 삼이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하면 되겠지. 첫 번째 두 근의 합 일 플러스 삼이라고 하는 친구는 마이너스 에이분의 비니까 삼분의 육 에이가 되어서 이 에이가 사니까 에이는 이라는 거 알 수 있겠네요. 두 근의 곱은 요놈 맞습니까? 확인까지 해볼까요? 일 곱하기 삼은 삼분의 육 에이 마이너스 삼, 에이에다 이를 대입하면 십이에서 삼을 빼게 되고 구가 되니까 삼, 삼 맞네요. 오케이. 그래서 에이값 삼이라고 구해냈어요. 그러면 에이가, 에이가 이라고 구했어. 에이가 이라고 구했으니까 여기에다 육이라고 쓰면 될 거고 이라고 구했으니까 여기다가는 구라고 쓰면 되겠네요. <clears throat> 그리고 나서 에프에이 값, 다시 말해서 에프이 값은 여기다가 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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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를 갖다가 발라주시면 되겠지. 이해되니? 발라 발라 하니까 왠지 토스트에서 거기다 잼을 발라주고 싶은데 너희들이 없네. 아, 심심해. 정말 힘들다. 어. 자, 이렇게 볼게요. 아셨어요? 정리하시고 일 다시 삼 번 문제 보겠습니다. <laughs> 일 다시 삼 번 보고 싶어. <laughs> 자, 일 다시 삼 번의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인지 뭐 설명해 드릴 건데요. 일 다시 삼 번을 풀지 않고 선생님은 일 다시 삼 다시 일 번으로 해서 문제를 하나 만들어 드릴게요. 아시겠죠? 가보자. 어, <clears throat> 어떤 이야기를 할 거냐면 이 이야기를 할 거야. 에프엑스를 가지고 도함수를 그려내는 과정 또는 도함수를 가지고 에프엑스를 그려내는 과정은 매우 중요하다. 이 둘은 당연히 연결고리가 있을 텐데 어떤 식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지를 이해하고 하나씩 차분하게 천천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해볼게요. 첫 번째는 에프엑스 가지고 도함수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봐. 어떤 에프엑스가 이렇게 그려져 있다고 할게요. 오케이? 이 그래프를 가지고 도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볼 거야. 도함수의 그래프는 X축을 잘 그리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점부터 찾아볼까요? 바로 중요한 점은 여기에요. 여기, 여기. 여기는 미분 계수가 영인 점. 그러니까 도함수의 함수값이 영인 점이니까 이런 점을, 이 점을 반드시 지나가게 됩니다. 이 점을 반드시 지나게 돼요. 맞아요? 그리고 이 부분에서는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죠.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니까 접선의 기울기도, 아, 이 도함수의 함수값도 음수가 되어야 해요. 이 부분은 현재 증가하고 있죠. 증가하고 있으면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란 말이에요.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라니까 도함수의 함수값도 양수라는 뜻이야. 이 부분은 어떻습니까? 감소하고 있죠? 감소하고 있으니까 도함수의 부호는 뭐가 돼야 돼요? 음수가 되어야 돼요. 이 부분은 뭐하고 있죠? 증가하고 있죠? 도함수의 부호가 양수가 돼야 돼요. 오케이? 이 값이 얼마인지 정확히는 모릅니다만 음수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고, 여기는 양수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고, 음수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고, 양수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으니까 그래프가 다음처럼 부드럽게 그려집니다. 생각해 볼래요? 얘 사 차 함수니까 미분하면 삼 차 함수 이런 모양으로 나와야 된다는 거야. 이해하겠니? 그때 참고로, 참고가 아니죠. 정말 중요한 점이 어떤 부분이냐면 극소가 되는 이 지점은 <clears throat> 도함수의 부호가 음수에서 양수로 바뀌는 부분이야. 그러니까 접선의 기울기가 음수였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하니까 극소가 되는 거야.
이 지점은 극대죠. 극대는 이렇게 도함수의 부호가 양수에서 음수로 바뀌는 구간이야. 알겠니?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마찬가지로 이제 극소가 되는 거겠죠. 판단할 수 있어야 됩니다. 천천히 보세요. 바로 이해가 안 됐으면 다시 뾰로로로로로로롱 돌려서 공부를 다시 하시면 되겠습니다. 민영 알겠지? 오케이. 자, 이번에는 도함수를 가지고 원함수를 찾아보도록 할게요. 도함수를 이렇게 그려볼게요. 도함수를 사차함수로 그려볼게. 자, 얘를 가지고요, 원함수를 만들어내셔야 됩니다. 어떻게 만드느냐? 어떤 지점이 중요하냐면 도함수는 함수값이 영이 되는 지점, 여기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이 지점에서가 중요합니다. 자, y는 에프엑스라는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어떻게 하냐면 이 부분은 현재 지금 어때요? 도함수가, 도함수잖아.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잖아. 그치? 맞아? 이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면 얘는 뭐하고 있다는 뜻이야? 증가하고 있다는 뜻이야. 접선의 기울기가 음수야. 접선의 기울기가 음수면 여기서 기울기가 감소하고 있다는 뜻이야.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야. 여기서 이 함수가 증가하고 있다는 뜻이야. 접선의 기울기가 음수야. 이 함수가 감소하고 있다는 뜻이야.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야. 이 함수가 증가하고 있다는 뜻이야. 이해됐니? 그래프의 개형이 이렇게 나와. 미분한 게 사 차 함수니까 그 전에 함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차 함수로 나와야 돼. 됐어? 물론 그림은 이렇게 그려지지 않겠죠. 부드럽게 그리겠죠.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어요? 차분하게 다시 보시고 그, 어, 이 문제가 이해가 됐으면 일 다시 삼 번의 문제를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오케이. <clears throat> 자, 뭐 이걸로 숫자까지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자, 볼게요. 여기를 내가 일, 여기를 삼, 여기를 사, 여기를 오라고 해볼게. 자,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보자. 음. 이 친구는 x는 이퀄 이에서 감소 상태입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만약에 내가 x가 이인 지점은 여기죠. x가 이인 지점에서는 도함수의 값이 음수죠. 음수면은 그냥 감소하고 있는 거예요. 보시다시피. 됐습니까? 오케이. 두 번째 질문.
어, 이 친구는 일부터 삼까지 해서, 그러니까 x가 일보다 크고 삼보다 작은 곳에서 감소하고 있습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감소 상태에 있습니까? 네. 일부터 삼까지 부호가 마이너스니까 감소하고, 감소 상태에 있죠. 이해됐어요? 음. 이해되니? 이렇게. 이제 등호 들어가야 되지 않나요? 아니요. 등호가 들어갈 때에는 진짜 말이 좀 조금씩 차이가 나죠? 등호가 들어갈 때에는 감소하는 구간을 구하시오 라고 했을 때에는 등호를 써야 돼요. 감소하는 구간을 구하시오. 근데 그게 아니라 이 구간 일부터 삼까지 해서 감소하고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에는 그냥 일부터 삼까지 해서 도함수의 값이 영보다 작은지 보면 되는 거야. 오케이? 얘도, 그래서 얘도 뭐가 되는 거예요? 참이 되는 거라고요. 얘도 참이 되는 거고. 이해되니? 다시 한번. 야, 그러면 삼부터 사까지는, x가 삼부터 사까지는 감소하고 있습니까? 감소 상태입니까? 라고 물어봤다 하자. 삼부터 삼까지는 보시다시피 도함수가 양수지 않습니까? 감소 상태가 아니라 증가 상태죠. 그럼 이 도함수에 감소하는 구간을 쓰시오 라고 합시다. 감소하는 구간을 쓰시오 라고 하면은 감소하는 구간은 일부터 삼까지인데 경계선을 포함하라고 했으니까 구간을 쓸 때 이렇게 쓰는 거야. 감소하는 구간을 구하시오 라고 했을 때에는 또 있죠. 사부터 얼마까지? 오까지. 이렇게 되는 거야. 선생님, 이거랑 너무 헷갈려요. 아니, 얘랑 좀 달라. 뉘앙스가 좀 다르다고. 이 부분이 좀 헷갈리는 부분이 약간 이 부분에서 좀 헷갈릴 수도 있는데, 얘는 그냥 일부터 삼까지 해서 감소하고 있는지 물어보는 거니까 눈으로 보고 확인하면 되는 거야. 일부터 삼까지 감소하고 있어요? 어, 네, 감소하고 있어요. 그래, 그럼 그건 참이야, 참. 근데 감소 구간을 구하시오라고 했을 때에는 이렇게 등호를 다 써가지고 표현해야 된다는 거야. 아시겠어요? 오케이. 잠깐 멈췄다 갈 테니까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또롱.